아, 아,
류현진 콧구멍 맞췄어.
왜 이렇게 날씬하나 했네.
자, 간다! 헤이!
머리 자른 영순이가 됐어. 나이스.
헤이!
오픈인데 오픈 할 것도
헤이!
아, 그건 아닌데. 야, 쉬운 운동물 같은 게 많이 인도에 다음에 머리 자르.
헤이!
아, 나이스.
형돈이가 저, 저거다 강호형 맞춘단 말이야.
둘이 같은 거예요?
강돈이 나 맞출 거냐?
형께서 좋은 거.
여기 맞추지 마!
<laughs> 아니 아니 같은 거.
아까 어디 누구 맞추라고 했나?
류현진.
류현진 콧구멍 맞추라 했잖아. 내 콧구멍이 아니다.
나이스. 오씨, 공이 안 빠져. 조금만.
헤이!
이분만에 이분만에.
이돈이 글러브 어때?
아직까지는 모를 거야.
아직 몰라?
캐치볼 해야 돼.
캐치볼 배웠는데.
삼백팔십 달러면 얼마 비싼 건데?
두 번 잡고 어떻게 알겠어, 그지?
거의 사십만 원 정도
<laughs>
칠 달러
송구 높아. 야, 망이, 망에다 던질 때는 막 너무 세게 던지지 말고 그냥 정확하게 겨냥해서 톡 던져. 세게 나오잖아.
아, 잘한다.
네. 개시!
왜, 왜? 자기만 불안해.
러면 러면
그치?
아, 잘한다. 아유, 잘한다. 아이고, 기가 막히다.
좀 살살 던지라고.
세게 던지지 말라고. 튀겨 나오잖아, 형돈아.
지금 모든 공을 세게 던지려고.
음, 지금
회전만 좀 해봐.
연습이 delay가 생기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가 왔다.
누구야 저거? 유망주잖아.
우리 유망주.
유망주가 왔네. 빨리빨리.
납치된 것 같은 느낌이야.
표정은 납치야 거의.
야, 너들 글러브에서 바로 하고 있어.
왜 성태니는 바로 하고 넌 바로 안 하는데?
아, 나 옷 갈아입어야지.
너 지금 홍보 치고 있어서 지금 딴짓거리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옷 갈아입어야지.
삼백 퍼센트.
아, 잘한다. 아이고, 까비.
어허, 주택이 맞기.
엘지의 일루수. 아, 영준이 에이디요?
어,
자, 빠르게.
엘지의 일루수 외국인.
아, 어.
라모스.
어?
빠른 타구.
영준이가 잘생겼지만.
웃어.
나 잡은 거야?
나이스.
어, 그 글러브가 잡아준 거야, 실력이었어.
어, 신기해.
나이스.
어? 뭐야? 이해 뜨거웠다면.
어제 이재현 우승했던데. 이재현 어제 어제 이루 송구 하나에.
이재현 진짜 레, 레전드 경기.
어제 이루 송구 하나에.
이재환.
네 개 뛰었는데.
아유 잘 손가락 거의 찔릴게. 어, 끝에 걸렸다.
어, 공 맞아.
어.
야, 나 안 맞힐 자신 있으면 여기다 던져도 돼, 알겠지?
오케이. 어?
아니면 나 여기서 칠까?
상관이 안 돼. 불, 불상.
상관이 안 돼. 잘 자신 있으면이야.
여기로 던져. 지금 너희들 던지고 싶어하는 그 욕망 내가
잠깐만 애매한데.
영 맞춰줘.
받아들이겠어.
아니
본의 아니게.
여기서 치겠어, 대신에.
아니라 저렇게 치면 안 맞아.
여기서 치는데 맞추면은 진짜 높은 거지.
아니 몸이 몸을 이렇게 하는데 던지려면 어떻게 이렇게 던져야 되니까.
안 간다. 헤이.
왼손
헤이.
에이!
어, 역시.
아, 까비.
태환이가 야구를 잘 배웠어. 파이팅도 좋고.
개큰다 눈 다.
당황해?
어.
우와.
다시, 다시. 아, 그걸로 할래? 다시.
네, 다시 하겠습니다. 아, 뭐야.
에이. 오, 돼요?
아.
어허.
너 또 포크레인 나왔다.
포크레인 했어요?
아, 저 삼 네, 아닙니다.
아.
아, 사람이다 보니까 아니다, 알겠어요. 네.
영진 정말 존나 귀여워.
헤이.
네.
헤이.
네네.
와, 나이스.
네.
어, 그치.
헤이.
다 죽었어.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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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어허이.
전화를 들을 때는 저 엄청 저도 보시고.
아, 그래요?
어허.
그래요?
카메라.
예.
연속 그
네.
시작하네.
이거 있지.
아, 파이어 손가락이.
아.
아, 라인.
스로잉 짧아.
네.
그런다.
스로잉 못했어.
그래, 구멍 팔고 샀는데.
역시 유망주.
뭐야?
오랜만에 와서.
어.
얘가 석현이야.
천천히.
어, 영준이 머리 자르더니 야구가 늘었는데 갑자기?
영준아, 아, 머리 잘랐구나. 좀 약간.
야, 너 머리 무게 때문에 못하더냐 이제까지?
야, 좀 살 빠져 보인다, 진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네.
어? 너 머리 무거워가지고 이제까지 중심이 안 잡힌 거구만 지금 보니까. 어, 조상우 몸매를 몸매만 조상우 따라하다가 조상우는 뭐 근육이 긴 것 같은데 넌 근육이 아니잖아.
공 한번 죽어.
그러니까. 뭐 꺼진대, 진짜.
기절올라.
나이스.
저 조상우 투.
오, 기사님. 아, 이거.
아, 이걸!
에이.
가자! 빨리빨리 튀어나와야지 석현이. 적응 안 되는구만 아직.
아유, 아유, 네.
더 자세 낮추고. 글러브
오!
그래, 역시 유망주다운 승부의
뭐
팔이 오늘 허벅지 나중에 별로 안 아파.
나이스. 아, 잘한다. 잘한다.
들어가서 가요?
아, 역시.
잘한다.
열심히 하더라.
어우, 까비.
알을 이동아, 스텝이 너무 뒤로
시작해.
아이고.
가는 스텝만 하잖아. 뒤로 오는 스텝이 약해.
잘 막았다리.
나이스. 송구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와.
어, 멋있다.
글러브 더.
어허, 어허.
아, 까비.
네, 자세를 더 낮춰야 돼, 자세를.
석진이 야구 거의 석 달만 해야지.
아, 나이스. 아우, 메탈리카다.
네.
나이스.
한 한 번도 안 해봤어.
야구 안 한지 거의 백 일 된 것 같은데.
보낸 것 같은데.
에이.
너무 아파.
으싸.
나이스.
어, 태환이.
이거 백핸드야, 백핸드 싫어.
근데 자기 던진 거 좀 감탄했죠?
어?
잡은 거 좀 감탄했죠?
어, 막, 아까 약간 그 우리 홈런 치는 타구 감상하듯이 송구 감상했어, 방금.
누구?
얻어 걸렸어요. <laughs> 얻었어, 얻었어.
이게 송구지야.
어, 나이스.
아, 고필승이 족밥같이 잡는데 생각보다 안 놓쳐.
아, 역시. 아, 기가 막히다.
아우, 하토.
아, 소, 오, 속도 나이스.
어, 좋아.
그래, 승문이 넌 투수야.
힘이 넘치는구나.
아, 와.
아.
왜 이렇게 기죽이냐, 형은.
아야.
야, 방금, 야, 방금 너가 스텝에서 잘 잡은 거야?
아, 나이스.
아니면 공이 들어와 준 거야?
들어와, 들어와.
모르겠어요.
자세 더 낮추고.
잘 몰라 이제.
아, 나이스.
아하.
글러브를 더 낮춰야 돼.
상편이 오랜만이구나.
아, 나이스.
아, 라모스.
제 글러브 또 바꿨 그 사이에.
아, 몸이 가벼워.
다시, 다시, 다시.
라모스.
영준이 삭발해라.
네.
잘한다.
아, 나와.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잘했어.
어, 방금 뭔가 좋았는데 송구가 족밥이었네.
아, 빨리 해.
필승이 다 잡아주지.
아, 어.
야, 그거 너 왜 모든 서로 모든 캐칭을 다 이렇게 잡냐?
족밥이니까.
필승 이거 안 돼요.
손목 내, 그래.
이거 이렇게 이게 먼저고 그 다음에 이기지.
너 나중에 영잡 입어.
너는 이게 구십 퍼센트잖아 지금.
손목 잘 돌아가고.
어우, 제법.
아, 나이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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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파.
갑자기 나한테 이만 안 줬는데.
일주일에 두 번 보는 거 별로 없었는데 이번 주에 두 번 보네.
아, 나이스. 어, 어, 어.
아하. 어, 다음 플레이.
네.
형돈이 다음 플레이 나오나 볼까?
아!
이야. 오, 목만 졸라 급해.
아.
잡고 해, 일단 잡고 잡고 잡고.
석현이. 그렇지, 석현이 잡고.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좋아.
너무 너무 잘해.
석현이 잘 배우면 백삼십 때리겠다.
에이.
형, 어떻게 그 몸에 무슨 소리를 잡았지? 아, 맞아. 안정적이네. 아.
어이.
에이.
아자.
어이.
나이스.
아, 나이스 테이크.
아, 좋은데 송구가 왜 이렇게 자꾸 흘리나?
야, 이거 봐봐, 이거 계속 계속.
아, 나이스 송구.
백핸드 백핸드 백이야.
아, 여기 나이스.
이도나 백스텝은
나이스 잘한다.
어, 좋아.
백!
오.
좋아.
파이어.
지금 여기가 지금 인조잔디라서 바운드가 좋아져서 그렇지.
야, 이거, 아, 이건 뭔데?
아이고.
아, 진짜.
까비.
글러브, 글러브도 마셔야 돼.
백핸드래, 백핸드래, 백핸드래.
그렇지.
어, 왜
야, 너는 글러브를 눕히는 애가 글러브가 공중에 떠 있으니까 당연히 그 밑으로 지나가지.
아, 나이스. 와, 씨, 어, 엄청 빠르다.
글러브를 세우든가. 아니, 석현이 말고 저 머리 긴 형.
엄청 빠르지. 아, 나이스. 역시 영준 잘해.
석현이는 방금 잘했어.
나이스.
지금 태워가지고 바로 시작 실패.
아이.
진짜.
어, 좋은데?
나이스!
야, 방금도 송구강상. 빨간 점에 제대로 꽂았어. 이런 표정이었어.
나이스!
나이스 샷.
가자. 잘하면 안 돼.
자, 펑고 빨리빨리 끝냅시다.
가자. 아, 나이스.
재범이가 펑고 많이 받아봐야 되는데 왜 빨리빨리 펑고야?
와, 역시 의성이 형 원인트로 맞췄어.
나이스!
아우.
뭐냐 이거?
가자, 형이야!
아, 나이스. 아,
어, 너무 힘들어.
아, 나이스. 오.
좋아.
빨간 줬는데.
잘한다.
아.
아, 까비, 까비.
아하.
아.
긴장했다, 저 앞에서.
아.
아, 이제 브레그먼도 아니고 휴스턴도 아니고
영지 약간 투수 약간 위험 느낌이 난다.
가자, 태아나!
뭐냐?
아이.
알투비, 알투비.
아이.
알투베랑 너무 너무
나이스!
싸.
매치가 안 돼.
브레이크 존나 큰데 이거.
나 왜?
야, 뭔가 브레그먼은 너 이미지랑 느낌이 비슷한데?
아, 나 갔다 왔어.
그래요?
아니, 외갓집 갔다가 오늘
어? 알투베는
어!
뭐 막 부산에 우리 일찍 뿌리고.
아, 그래도 막
야, 이거 이만 거야.
여기, 아이고, 다시.
이거 이만 원.
에이.
다음에.
아, 나이스 잘 잡았다. 어.
아, 다음 플레이 좋았고.
어, 야, 빨간 점 맞았다.
그래도 다음에 좋았다.
어, 좋아.
내가.
어?
나이스, 앞에 거 조심.
아, 나이스. 어우, 조심, 조심.
무한대시야.
형님, 빨간 점, 빨간 점.
아.
아. 가자, 동현아, 빨간 점, 빨간 점. 나이스. 다녀, 가운데. 아.
아.
야, 석현이
잘한다, 진짜.
영준아, 너도 하자.
적응했구나 이제.
영준이 보여줘.
아, 최대한
아. 에이.
최대한 돌리. 태안이가 보여줘야겠다.
으싸.
데이파.
오케이.
까비. 아, 가자.
어우, 이걸 못 제거하고 왔군.
내가 하겠어.
빨간 점 내가 하겠어.
승리 간다.
아!
아, 까비.
그래, 승리 이거야.
보여줘, 동현아.
아!
빨간 점 맞추기.
뭐라는 거냐? 야, 뭐라는 거냐?
귀여워.
신기해.
야, 다시 말하지만 수비 안 되면 시합 안 한다.
아, 나이스.
야.
언더로.
중요한 찾아라.
수비.
아이고.
아이고.
탈락 탈락.
일 점 홈런 치고 클러치 해라 하면은 손해잖아, 그지?
어버이네.
아, 까비 까비.
좀 담배를 안 가?
영준아, 가자.
가자!
집에서 안 하는 거야.
아이, 까비.
아, 내일.
어, 필승아 형돈이랑 세트 가지고 싶어, 그렇게?
아, 이거 존나 존나 크게 걸릴 것 같아.
어, 형돈이랑 세트라면 별로 안 좋잖아.
나이스!
아이, 이 새끼 존나 힘들게 던져. 빨간 거 같지, 쟤?
어, 야, 사회인야구는
너무 앞에서 맞춰.
그러니까 앞으로 나가란 말이야, 러닝에서. 아, 나이스.
다들 욕심이 있어서.
아니 뭔가 맞추면 분위기 좋아.
아!
바운드 의심.
혼자야? 헤이.
맞아.
응.
맛있어.
헤이.
진짜 맛있다.
거기 발코니 상태. 누나 그냥.
아이, 까비.
아, 나이스.
어, 좋고.
와우.
나이스.
아우, 잘한다.
네, 나가기
나이스. 와! 아이.
야, 포구할 때 자세는 영준이가 제일 잘.
오. 오. 아.
포구할 때 자세는 영준이가 제일 깔끔하게 해야 돼.
아.
아, 제이파.
반성해야 돼. 대우랑 반성해야 돼.
아, 이름이 의식하고 있네 이거.
너 진짜 잘했다. 알까비.
아, 나이스.
야, 성문 많이 늘었네.
네?
많이 늘었어. 그렇지. 고필승이 너는 일 루수니까 더 그게 돼야 된다고.
나이스. 술 먹으러 가야 되는 거야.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데 안 했어, 이제까지.
이형 죽여 진짜.
술 먹을 수 있는 날 며칠 안 남아갖고.
먹을 수 있으면 안 먹어야지.
고필승이 잡아먹히려고 지금 아주 도발을, 아, 다시.
아직 못 먹어.
자, 성준이 맛깔나는 거.
아! 아!
네, 할 수 있어.
오!
야, 성주야, 자꾸 자꾸 옆으로 안 되지.
오! 나 깜짝아.
자, 자연스럽게.
아, 아프지?
아, 나 진짜 아프지?
에이.
아프지? 너 잡으니까 안 아프지?
아프지? 아프잖아, 이거 아프잖아.
어, 안 맞았어요.
나이스.
아, 나이스.
오! 오!
이제부터 조금 스피드 있게 칩니다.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아니! 빨리.
좋아, 좋아.
아, 까비.
쫄았어, 쫄았어.
올려 올려 올려.
쫄았어. 쫄았어.
에이, 제이팍은 가볍게. 아직.
아, 나이스.
제이팍은.
나이스.
이렇게 쳐가지고.
괜찮아.
아!
제일 잘한 거야.
자, 우리 주유.
저 원바운드. 요.
오!
아하, 그거 한 손 한 손 그런 거는
새 거였는지.
에?
한 손 갔어야지.
희한하게 길이다. 너 못 잡혀.
에이.
넌 너무 못 들어갔나?
한 손으로, 한 손으로 가야지 할 생각 없어.
오늘
너
어?
그 전에 그 생각하지 마.
뭉치잖아. 이렇게 되면 계속 공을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 이,
어, 나이스.
나이스.
빠른 볼은 잡으면 저 천천히 해도 되는 거야.
오!
승문 다시.
그래서 내가 공이 한 번 잡으면 흘렸어.
넌 욕심, 넌
어?
응.
제라피 하고 있구만.
이게 이렇게
헤이.
이게
오!
아.
이거 걸려.
족밥 같아 있구만.
여기
아! 아!
야, 지나간 다음에 허우적거리고
여기
아!
있다. 지나간 다음에.
여기야
까비 까비.
그럼 이렇게 하나하나 지키면
아 이거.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어이.
에이! 오씨. 아, 또 쫄았어.
오. 아,
아, 완전
아, 나이스.
에이, 제이파.
쫄았어. 완전, 완전.
나이스.
아, 나이스.
대범아, 글러브 잡기 전에 글러브가 이렇게 오므라져 있지 말고 좀 벌릴 수 있게 그 만지는 법, 글러브를 이렇게 만질 수 있어야 돼.
아, 네.
그 공 잡기 전에.
음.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봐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아,
그 지금 대기하면서 줄 서서 대기하는 동안 글러브 만지고 있는 거야. 더 잘 쓸 수 있게.
아, nice. Nice nice nice.
썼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송구 좋고.
헤이. 아까비. 헤이.
야,
세 번째.
어,
승문이도 매운맛으로 줄까 아니면은 빠르게?
빠르게.
세 번째 이상으로 말했어.
왜 순한 맛 아니, 아니야?
네.
알았어, 매운맛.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너무 빨리 올렸다.
아, 잘했다.
근데 이게 뭐 하나 이거 한번 형한테 아무한테 물어.
자, 항돈이 매운맛. 아!
아, 벌려 벌려.
야, 이건 잡아줘야지.
야, 항돈이 상남자인 척 하더니 엉덩이 이거 뭐야 이거.
쫄았어.
야, 너 뒤에 뒤에 항상 봐.
야.
형돈이 쫄았어.
얼마나 잘하는 줄 알아.
어, 엉덩이 빠졌다라는 건 이제 먹을 살짝 먹은 것이요.
어, 나이스.
자, 헤이.
뒤에.
어우.
아, 삼도 선생님.
역시.
아이.
핫하네 역시. 머리 잘라 이거 앞으로.
와우, 빠른 공 잘하네. 와우.
야, 자르고 잘하니까 머리 자르는 거야. 제이팍 순한 맛?
네. 네.
어, 순한 맛.
혈정신 뭔가.
제이팍은 아직 순한 맛으로 가자.
자세가 높아 자세가 낮춰야지 자세를.
자, 헤이.
야.
아, 까비.
안 됐어?
좀 힘
아, 잘 수 있다.
자, 우리 매운맛.
컨디션이 올라온다고 이랬지. 나이스.
헤이, 일루수 느낌으로.
오! 우후!
헤이.
이게 일루수다.
아, 나이스.
아, 너무 좀 쉬었다.
와우!
매운맛? 자, 매운 거.
오!
오.
빼빼빼빼.
야, 탈춤 추고 있어, 그래서.
보통 매운맛이 아니었는데?
매운맛은 이상하게 가는 게 매운맛이야.
하이네 하이.
자, 매운맛.
예.
아, 나이스!
아, 이거 치는 거 겁나 방해돼, 야, 이거.
그러니까 예측했는데.
아이, 황건이!
보여줘, 보여줘! 아, 나이스!
오. 개득이 약간 어, 여유 있게.
자, 순한 맛.
진라면.
아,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석형이 유망주니까 순하게 가야 돼.
에이.
나이스!
어, 형, 야이는 그 불닭볶음면 해야 되는데.
헤이!
에이!
헤드 불닭. 아!
야, 공 눈으로 쫓아는데요, 마지막에 그
예, 아.
역시 칭찬해주면 안 돼.
눈으로는 쫓아내는데.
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헤이, 강하게.
아.
아, 진짜 그냥.
헤이.
되돌립니다.
아, 나이스. 어, 어, 어,
아,
아, 뜨겁다.
삼 점 먹었어.
어.
법행생이 드라이브.
삼 점 먹어 때렸잖아, 재범이가. 아, 나이스.
여기.
어, 아, 까비.
아하, 아까비.
새 걸라고 하라 그래. 새 거라, 새 거.
민호가 그 시도는 좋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그냥 잡았으면 돼. 여기서 네가 다리를 또 빼버리니까 마지막에 흔들리는 거야. 이렇게 딱 있으면 그 자리에서 딱 잡았어야지. 거기서 발을 한 번 더 뺀다라는 거는 공을 맞지 않겠다라는 거밖에 안 되는 거야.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자,
보여줘.
이거는 그냥
보여줘. 오, 형 이거는.
서준이 다시.
선생님 다시 다시.
다시.
어, 이거는.
또 이거.
아, 나이스.
아, 코스.
아, 나이스.
어, 왜 코스였어?
아, 나이스.
아, 손 맞겠다, 손 맞겠어.
승훈아, 승훈아, 이거 했지, 이거 했지, 너 그거 했지.
어, 이렇게 두, 두 손을 좋아하나?
개시.
아하, 바운드 선택이 잘못됐다. 자, 우리 영준 선택.
와!
센빠이야. 달라, 센빠이는 달라야 돼.
야, 영준아, 머리 자르나 나 날렵해 지금 사람이 보여.
두발 정리 효과.
저기 파 중간만 써.
역시 여자친구 되겠네.
빠졌어. 영준이 살 빠졌어.
아, 잡았다 잡았다.
빠졌어.
봐봐, 재범아, 나중에 동영상 올려서 보면 알겠지만 글러브가 노래 있어.
네.
빠졌는데?
아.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아, 아니야.
오케이?
잘생겨.
그래야 이제 글러브를 강하게 딱 때리면은 글러브가 알아서 닫힌다.
음.
자, 하자. 글러브 올리고. 아!
이건 싸구려.
너무 대충 한 거 아니야?
올리기 힘들어. 잘 안 걸려.
자, 간다. 헤이.
빨리 유동성이 안 걸려.
아하, 나이스. 볼.
헤이.
나이스.
아, 방금 궁뎅이가 어디가 있나 지금?
아니, 그냥 내가 네가 잘 잡힌 거야.
무서워.
그냥 글러브 이렇게 작냐? 그냥 너 이렇게 해놓으니까 잘 잡히지.
아.
이거 손, 너 손목 조립할 때 잘못된 거 아니야?
야, 이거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손목 잘못 조립한 거 아니야? 오른쪽 왼쪽?
누가 너 팔 썰었나?
이게 편해.
어, 왼손, 왼손잡이인 줄 알겠어.
이게 편해.
아, 이거.
어? 이거 부러졌을 거?
아유.
오.
아, 승훈이.
됐다 왜요?
화내! 화내야 해!
매, 매운맛 하겠어, 그러다가.
이거 이게
매운맛 간다.
오. 아!
아, 까비.
됐다.
어, 아닌데, 그거?
그거 아닌데.
그거 아닌데?
서준!
이게
글러브가 가다가 빼버렸잖아, 그지?
아.
쭉 넣어줬어야지. 스텝을 안 하고 잡았을 거면. 자, 한건이.
아.
멋진 모습.
나이스!
어, 여유 있어.
아, 나이스!
아, 잡고 나서 누아르, 누아르야? 그 센냥을 하고 있어.
나이스!
아까 형건이 잡고 나서 딱 한 이 초 보면서 아, 나 잘한다.
맛있어, 맛있어.
우리 영준 선배.
어제 프로 어제 어디 거 봤니? 어제 봤어?
아!
야!
야, 이거 너무한 거야, 근데?
야, 이게, 이게 선배야. 알았어.
선배.
야 역시.
아, 선배는 이런, 이런 거야.
에이!
에이.
아까
아!
아, 껌 삼켰어.
역시 선배와 삼촌의 차이야, 이게.
너도 십 년만 더 있으면.
그렇지. 대범아, 이렇게 공마보다 많이 잡을 수 있는 공간, 어, 지금 그런 식으로 해.
네.
자꾸 벌어지게. 자, 우리.
우와!
아, 너무 잘 잡았어,
우와!
에이 뿌듯한 거.
마지막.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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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가자.
아, 나이스.
카팅.
어.
아, 카팅!
이거 봐, 쫄아서. 벌써 손살 너무 강하네.
원리를 아직 안 잡았구나. 자, 헤이.
서블라이.
손살 너무 강하네.
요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오!
고필승 맞춤형 아니냐, 거의 대시타구. <laughs> 잡고, 잡고 언니 정도.
나이스! 어, 나이스!
잡고 언니 하면서.
언니까지 이게 완벽.
자, 매운맛!
어!
아!
까비.
승문이 깜짝 놀랐는데?
승훈아!
예.
방금 풋워크를 몇 번 한 거야, 풋워크.
파라다, 파라다.
풋워크가, 아, 이렇게 나오네.
아, 씨.
아, 나이스.
전진 수비급이지 이거지.
선준이, 낚아채려고 하지 말고 그냥 탁 대주는 거야.
전환 전환 공이 네.
낚아채려고 하니까 빠진 거다. 둘이 좀 비슷해, 형돈이랑 선준이랑. 낚아채려고 하니까 그렇지.
아, 나이스! 아, 나이스!
표정 보라.
시작!
표정 보라.
그렇지!
나이스!
자, 우리 센파이 마지막 타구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자.
과연.
아!
아, 가벼워.
야!
영준 센파이.
야, 저 어려운 건데.
아이!
그게 어려운 타구였는데, 방금 거는. 그걸 그냥 딱 한 턴으로 끝내버리네.
좋아서 너 유튜브 일주일 허락해줄게.
아, 제이팝!
아, 근데 영준이 군대 가야 되잖아.
가자, 자.
영준이 매주 머리 길이 짧아질 것 같은데.
아.
아,
아, 너무, 너무 쉬웠지?
씨, 웃지 마, 씨, 웃지 마.
너무 쉬웠지? 자, 우리 탑팀 마지막 볼.
야, 그 다음 센파이 나다 이런 느낌인데.
오!
오.
아, 이거 쉬웠다. 꼴찌.
아니,
자, 빨리 먹읍시다. 빨리, 빨리.
와우.